자, 여러분, 요즘 따라 이런 게임이 가끔 보입니다. 껴안기 전투, 뭐 플레이어 껴안기. 대체 껴안는 게 뭐가 그렇게 좋은데, 막 껴안는 게 어린이들한테는 뭐 그 데이트하고 그런 거라서 좋은 건가? 그 뭐 싸울 수도 있는데 껴안을 수도 있어. 약간 비행사자 이거. 비행은 해야지. 뭐 주먹으로 싸울 수도 있고. 이건 무슨 전투 스타일인 것 같은데 경비원 스타일. 야, 얘네는 주먹 쓰는데 얘는 총 쓰니까 개사기 아니야? 뭐 들어 여기 옷들이 있고요. 야, 이거를 옷이라고 입은 거야? 플링 플레이어. 야, 이거 해. 이거 사, 어떻게 사, 샀나? 아니, 날렸잖아. 비행 비행 약간 꾸부정하게 <laughs> 비행하네. 야, 이 새끼들 뭐, 쟤네 뭐 하는 거냐? 얘는 잼민 새끼들 지금 포옹하는, 저거 딱 봐도 쟤네 막 베이컨 이런 애들인데 저기서 공짜로 주는 옷 입고 저러고 있죠? 쟤 닉네임 뭐야 한번 봐. 얘네 뭐야, 여기 사귀냐? 구석에서 뭐 하는, 야, 이런 거, 그, 그, 일 대 삼 떠, 일 대 삼 떠, 일 대 삼 떠. 형마 다 죽여버려. 야, 야, 한 명만 킵해. 나 이거 어떻게 했냐? 오, 뭐야, 나 이거 어떻게 했어? <laughs> 다 눌러, 다, 한 명만 개패 죽여. 너는 왜 개때 잡기. 야, F 누르면 잡을 수 있네. 잡았. 야, 니 또 잘 왔다. F F. 야, 이게 개꿀이네. 이렇게 하고 비행. 어이, 이름이 공주인데? 원래, 야, 원래 대머리 개같이 생긴 놈이잖아 얘. 이게 싸우는 스타일을 사면 더 좋아? 개인이 스타일리시하게 맵 주변을 날아보세요. 어디가 스타일리시한다는 건 모르겠는데. 야, 펀치 데미지 두 배잖아 이거. 이거지. 얘네? 개패, 개패 잡아. 난 펀치 데미지 두 배. 잡고 잡고 죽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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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방. 와와와와와 개패. 너돌라 공주. 공주는 개뿔 대머리 주제. 대머리가 어떻게 공... 나한테 페이크 쳐 여기서 감히? 잡아. 얘 안되겠다. 잡고. <laughs> 야, 니, 니 여친 맞는데 구경만 해? 오케이. 응, 밟아. 펀치 데미지가 두 배인데 그렇게 까불으면 너만 어 죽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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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옹하자는데? <laughs> 아유. 야, 펀치 데미지 두 배 개사기다. 응? 그런 짓 하면 안 되지. <laughs> 부! 다 뒤져. 뭐, 뭐 또 덤벼? 야, 다른 애. 와, 와, 와. 어이, 싸가 좀. 아유, 형님. 아유, 아파. 아유, 좀. 어, 나이스. 나 좋았다. 같이, 같이 빼, 같이 빼, 같이 빼, 같이 빼. 나도 잡아.
까불어? 포옹은 뭔데? 이게 포옹이야? 포옹 고. 화해하자 친구야. 화해하자. 일로와. 자전거 타고 도망가. 자, 자전거 같이 부숴. 자전거까지. 나는? 나는 게 있죠? 아무리 자전거 타고. 싸구려 자전거 이거. 죽여! 자전거 나름 저런 거 몇만 원 하는데 같이 부숴버렸죠. 어, 내가 뭐라 하는데 헤드폰 좀 쓰겠습니다. 뭐 잼민이었구만. 아, 피브이피 껐어. 야, come on! 맞짱 까! 뭐 이게 새끼 뭐야. 아, 야, 서로 잡고 서로 패고 있어. 와, 와, 야. 아니, 너 왜 나를 패? 죽여버리고. 아이고, 아이고, 탈출하는 법이 없어. 하지만 난 주먹의 두 배에다가 실력도 좋기 때문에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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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거기서 왜 구석에서 울고 있어? 어? 질질 짜고 있어. 나한테 더 맞으려고. 뭐 하고 있던 거야 대체? 뭐 보여? 나 체력 두 배 필요가 없어. 내가 체력이 개피되기 전에 보통 죽여서. 자꾸 애들이 저렇게 생성되냐? 어디서 이상한 짓 하는 애들이. 공주 또 있네? 왜 같은 애들이네? <laughs> 야. 아, 피브이피 껐어. 아, 이거 어떡하냐. 이래버리고. 뭐 이게 다야? 쓰레기인데? 얘네들이 아주 <laughs> 데려가. 총 쏘는 놈으로 한번 서본다. 좋겠지? 오! 야, 원거리 아니냐 이거? 에, 원거리가 아닌데요? 가까이서밖에 안 맞아. 그럼 왜 총이야? 또 이러고 있네. 야, 아무도 니한테 관심 없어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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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죽여버리고 너도 다시. 야, 그냥 펀치인데 총만 들고 있는 것 같아. 데미지도 똑같은데 왜 샀냐? 야, 도망가도 나는 따라가서 끝까지 죽이지. 그걸 옷이라고 입었어. 옷이라고? 죽방 죽방. 야, 내가 보기에는 공주 또 어디 갔거든? 여기쯤 있을 것 같은데. 재밌어? 지금 뭐, 뭐해? 내가 원하는 게 뭐냐는데? 야, 수갑은 채운 뭐냐? 근데 이거 약간 제작자 취향 아닙니까? 아, 저거 어떻게 죽여버리냐? 이 작은 맵에서 별로 할 것도 없는 게임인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걸까? 뭐 난 현질도 겁나 했지만. 음, 바꿨는데 얘네? 아니 걔 대머리라니까 친구야. 속, 속지 마. 날려버려. 아니 다른 애들이구나 얘네는. 같은 애들이 옷 바꾼 줄 알았는데. 뭐 여기 안고 여기 침실로 데려가. 얘 근데 여, 여베이컨인데요? 남자 걔가? 야 그래 가. 아니, 방해 안 할게. 행복하게 놀아. 지들이 행복하면 됐지. 로블록스에서 아무리 레고에다가 여잔지 남잔지도 모르는 사람인데도 행복하면 됐지 뭐. 오, 야 밖에서 날리니까 개멀리 날아가네. 그래, 야, 이제 내가 데려간다. <laughs> 아, 오자마자 죽여야겠다. 꺼져. 너도 꺼져. 너 차례야 이번엔. 또 또 또 안으려고 쩌자세 한다. 꺼져. 아, 뭐야. 야, 거지 같네. 꺼져. 아, 안 날아갔는데? 아, 근데 그래도 유일하게 나랑 춤춰준 사람인데 내가 좀 미안하다. <laughs> 오, 이제 다른 여자가 갑자기 얘한테 왔습니다. 똑같이 생겨가지고. <laughs> 맞짱구 맞짱구? 덩치는 커가지고 둔하게 쳐맞고만 있죠? 야, 근데 똑같은 애들 겁나 많네 얘네. 뭐야 얘는. 구석에서 질질 짜는 것들이 왜 이렇게 많아. 달려. 어, 뭐야 이렇게 됐는데? 야, 옆 게임도 잠깐 가봐. 무료 포옹 게임에서 친구를 사귀고. 근데 썸네일이 개웃겨. 뭐 여자를 못 가져서 슬퍼하는 베이컨씨. 그리고 원래 이 게임도 뭔가 비슷한데 이거랑 이거랑? 뭐냐? 아, 사람 개 많은 것 봐. 아니 거의 똑같은데요? 상점 뭐야. 아니 이런 거 퀄리티 왜 이렇게 좋음? 컵으로 사람을 팰 수 있대. 네, 오늘은 이렇게 양산형이네. 뭐 보니까 어린이들의 이 내쌍 연애하고 싶은 본능을 자극해서. 야, 근데 이 게임에 현질한 거는 후회 안 한다. 인성질 달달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제작자 돈 많이 벌어서 이 정도 한 푼 더 준 걸로는 기별도 안 갈 겁니다.